자, 우리 쪽지 시험 다 맞추겠습니다. 자, 일 번은 일 번, 이 번은 일 번, 삼 번은 삼 번, 사 번은 사 번, 오 번은 삼 번, 육 번은 삼 번, 칠 번도 삼 번, 팔 번은 사 번, 구 번은 삼 번, 십 번 사 번, 십일 번 사 번, 십이 번 사 번, 십삼 번 사 번, 십사 번 삼 번, 십오 번 이 번. 자, 십육 번은 사 번, 십칠 번 삼 번입니다. 그리고 십팔 번은 몇 번이에요? 응, 몇 번? 사 번? 사 번? <laughs> 개방체계로 봤을 때 갖춰야 될 기본 요소. 사 번 맞아요? 아, 왜 대답을 안 하세요? 일단 인적자원, 물적자원 포함되지요? 네. 학생 교직원은 뭐라고 해요? 네? 구성물이죠? 그죠? 구성물 맞죠? 그리고 학교 간호 목표 맞죠? 네. 학교 간호 사업은 뭐예요? 응? 응, 상호작용. 그죠? 그러면 개방체계에 있어요? 없어요? 상호작용이. 개방체계의 기본 요소. 개방체계 기본 요소는 뭐예요? 상호작용이 있어요? 없어요? 있지? 응, 그러니까 포함되는 거죠? 네. 답은 사 번. 제가 브레이크를 걸면 왜 흔들리는데요? 도대체. 자, 십구 번은 사 번, 이십 번은 일 번, 이십일 번은 이 번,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사 번, 이십삼 번 일 번, 이십사 번 사 번, 이십오 번 사 번, 이십육 번 이 번, 이십칠 번 일 번, 이십팔 번 사 번, 이십구 번 일 번, 삼십 번 이 번, 삼십일 번 사 번, 삼십이 번 삼 번. 다 맞으셨나요? 다 맞으셨어요? 맞으신 분, 다 맞으신 분. 하나 틀리신 분. 두 개 틀리신 분. 네, 몇 번 틀렸어요? 이 번? 네.
이 번하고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자, 몇 번 하셔서 이십구 번 혹시? 학교장? 근데 여기 문제는 실질적으로 실시하는 사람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쵸? 실질적으로 하는 사람이 학교장은 아닐 것 같아요. 그치? 자, 제가 여러분한테 뭐 물어보고 싶은데, 자, 보건소에서 하는, 보건소에서 하는, 어, 보건교육이 있다고 합시다. 보건교육 사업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보건교실이 있습니다. 보건교실을 열어서 보건교육을 한단 말이에요. 이 보건교육 사업이 있고, 사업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사람이 참여를 했어요. 참여를 해서, 그 다음에, 아, 요거보다 이걸 하자. 상담소가 있다 하자. 보건상담. 내가 여러분들한테 상담을 해드리려고 상담실 하나 열었어요. 그냥 상담하겠습니다. 상담실 오픈했습니다. 오세요. 라는 게 있고, 여기 사람이 와서 그 다음에 상담을 했어요. 이용을 했다는 거지. 그치? 그쵸? 어떤 게 상호작용이야? 사업이 상호작용이야? 이용을 한 게 상호작용이야? 이용을 한 게 상호작용이지? 사업 자체가 상호작용 아니지? 그쵸? 제가 왜 이 얘기를 했냐면 아까 그 문제 보세요. 십팔 번 문제 보세요. 학교 간호 사업입니다. 사업 자체가 이용이에요? 상호작용이에요? 아니지. 내가 사업을 개최했단 말이에요. 사람이 와야 상호작용이지. 저 내가 사업을 했다고 무조건 상호작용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아니죠. 몰라? 사업의 이용자가 상호작용이죠. 아까 제가 개방체계의 특징은 다섯 개가 있다고 예전에 얘기했죠. 개방체계 다섯 개. 구성물이 있다. 그리고 자원이 있다. 얘네들 간에 상호작용이 있다. 그리고 목표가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은 경계선 안에서 일어난다라고 표현했을 거예요. 맞죠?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인적자원, 물적자원은 자원이니까 맞아. 그리고 학생 교직원 하면은, 학생 하면은, 그치, 구성물이지. 그리고 교직원 하면 자원일 수 있는 거지. 그쵸? 맞습니다. 학교 간의 목표 있습니다. 그러면 사업은 어디에 속하는데? 학교 간의 사업은? 사업에 속해 안 해요. 아까 이용률이, 아까 상호작용이라 했잖아요. 상호작용은 사업에 참여하는 사람이 이용률이죠. 상호작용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학교 간호 사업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음, 그냥 학교 간호 사업은 그냥 사업이야, 사업. 여기에 이용했다면 상호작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가나다예요.